우리 오늘의 말씀은요, 여호수아서 칠 장 일 절부터 십칠 절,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칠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칠 장, 우리 삼백이십팔 페이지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삼백이십팔 페이지 여호수아서 칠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우리 다 찾으셨나요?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시니라.
사람을 베델 동쪽 벧아웬 곁에 있는 아이로 보내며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올라가서 그 땅을 정탐하라 하매 그 사람들이 올라가서 아이를 정탐하고
여호수아에게로 돌아와 그에게 이르되 백성을 다 올라가게 하지 말고 이삼천 명만 올라가서 아이를 치게 하소서. 그들은 소수이니 모든 백성을 그리로 보내어 수고롭게 하지 마소서 하므로
백성 중 삼천 명쯤 그리로 올라갔다가 아이 사람 앞에서 도망하니
아이 사람이 그들을 삼십육 명쯤 쳐 죽이고 성문 앞에서부터 스바림까지 쫓아가 내려가는 비탈에서 쳤으므로 백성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된지라.
여호수아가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함께 여호와의 궤 앞에서 땅에 엎드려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쓰고 저물도록 있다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 백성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게 하시고 우리를 아모리 사람의 손에 넘겨 멸망시키려 하셨나이까? 우리가 요단 저쪽을 만족하게 여겨 거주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나이다.
주여, 이스라엘이 그의 원수들 앞에서 돌아섰으니 내가 무슨 말을 하오리이까?
가나안 사람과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듣고 우리를 둘러싸고 우리 이름을 세상에서 끊으리니 주의 크신 이름을 위하여 어떻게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일어나라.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렸느냐.
함께합니다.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들 가운데 두었느니라. 아멘. 옆분과 인사합니다. 당신을 만나서 행복합니다.
우리 제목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본문을 읽어보시면요, 오늘의 말씀은요, 패배에 관한 기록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가끔 나 하나쯤이야 하며 내가 내 마음대로 행동한다고 해서 교회나 또는 가정이나 또는 회사에 무슨 큰일이라도 일어나겠어 라고 가볍게 생각을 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함부로 행동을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더 깊게 생각을 해보면요, 결코 그럴 수 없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큰 배를 움직이는 기관실에서 선원 한 사람이 나 하나쯤이야 뭐 어때 하고 교체해야 할 부품을 교체하지 않고 손봐야 할 곳들을 손보지 않고 점검해야 할 부분들을 점검하지 않는다면요, 과연 그 배는 안전하게 운행을 오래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도요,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아간은요, 공동체에 속한 존재였습니다. 그는 절대 혼자가 아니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한마음 한뜻이 되었을 때 우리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수 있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공동체에 속한 한마음 한뜻으로 있었던 아간이요, 그가 나 혼자쯤이야 라고 생각을 하며 자기 욕심대로 자기 생각대로 행동들을 하자 이스라엘 공동체는 어떻게 되었냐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요, 이스라엘 공동체는요, 아간의 죄 때문에 흔들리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아이성을, 여리고성을 정복하고 아이성을 정복하기 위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이성으로 올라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당연히 자신들이 쉽게 승리할 줄 알았습니다. 왜 그처럼 생각했습니까? 우리 말씀에도 나오지만요, 아리, 아이성은요, 우리 우스갯소리로 성경에서 제일 작은 성이 어디 성이죠? 예, 아이성, 그래갖고 아이성이라고 하는데, 여리고성에 비해서요, 아주 보잘것없는 성이 바로 아이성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병사수도요, 여리고성은 엄청난데 아이성은요 몇 명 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성벽도요, 여리고성은 이중으로 되어 있는데 아이성은 그렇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어디를 정복하고 여리고성을 정복하고 두 번째로 아이성을 치러 가, 가기 때문에 그들의 사기는요 최고조로 높았다라는 것입니다. 자기를 우리가 여리고성도 무너뜨렸는데 더 이상 막을 성벽이 없다, 성읍들이 없다라고 오늘 아이성으로 올라간 것입니다. 정탐을 보낸 사람들도요, 야, 다 올라갈 필요도 없어요. 저기는 소순이 우리가 몇천 명만 뽑아갖고 가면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라고 정탐을 하고 와갖고 보고를 하는 모습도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그처럼 우리 당연히 승리할 것이라 생각하며 올라갔던 성, 그 성이 바로 아이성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당연히 승리하려고 올라갔던 성에서 패배를 경험하고 쫓겨 내려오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 절과 오 절 말씀이죠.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천 명쯤 그리로 올라갔다가 아이 사람 앞에서 도망하니 아이 사람이 그들을 삼십육 명쯤 쳐 죽이고 성문 앞에서부터 스바림까지 쫓아가 내려가는 비탈에서 쳤으므로 백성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된지라.
아멘. 우리 아이 사람 앞에서 오늘 도망하였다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이, 사, 아이 사람들과 싸움을 했는데 누가 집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졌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삼십육 명쯤 죽었고 그 아이 사람 앞에서 그들은 도망치는 패배의 모습을 오늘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이 모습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올라가지 않았기 때문에 쫓겨오는 모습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마음이 어떻게 됩니까? 물처럼요, 완전히 녹아내렸다는 것입니다. 두려움에 무서움에 휩싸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중요하게 볼 것은요, 왜 이들이 전쟁에서 패배하게 되었냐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를요, 성경 본문에서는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 패배하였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우리 아간의 죄악 때문에. 패배에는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도 전쟁을 하였는데 패배하였습니까? 그렇다면요, 그 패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를요, 성경에서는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이죠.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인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시니라.
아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전쟁에 패배하였다 말씀하였습니까? 따라합니다. 죄악 때문입니다. 우리 아간은요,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여리고성을 정복할 때 하나님께 모든 것을 바치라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나 하나쯤이야. 나 한 명 물건을 빼돌려도, 나 혼자 욕심을 부려도 아무도 모르겠지 라고 생각을 하고 자신의 눈에 띄는 것들 중에 보기 좋아 보이는 것, 자기가 갖고 싶었던 것들, 그것들을요, 자기 집안에 숨겼다라는 것입니다. 이 죄로, 어찌 보면 작은 죄이지만 이 한 사람이 죄로 인하여 이 공동체가 오늘 흔들리게 되었음을요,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하나님은요, 이 한 사람을 본 것이 아니고요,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를 이야기하고 계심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의 중요한 것을 깨닫게 됩니다. 죄는요, 나와 하나님의 관계를요, 어떻게 한다? 갈라놓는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죄악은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요, 멀어지게 만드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태초의 인간 누구였습니까? 예, 아담과 하와. 이들도요, 뱀에게 속아서 선악과를 따먹고 죄를 짓게 되었습니다. 사탄에게 속아갖고 처음으로 하나님을 거역하고 죄를 짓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범죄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과 에덴 동산에서 함께 살고 있었던 아담, 하나님과 함께 살고 있었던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 하나님과 떨어져 멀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이처럼요, 죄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요, 멀어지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오늘 말씀처럼요, 수많은 전쟁에서 패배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힘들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서도요, 멀어지게 되고요, 하나님과의 그 사랑에서도요, 멀어지게 되고요, 그 축복에서도요, 당연히 멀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한번 쏟은 물은요, 도로 주워 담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우리 주워 담아 보신 분 있나요? 우리 한번 어, 이 물이 쏟아지면 우리 주워 담는다고 휴지로 닦고 걸레로 닦아갖고선 또 짜갖고선 여기다가 다시 도로 담고 하는데, 이래도요, 이 물이 온전하게 백 퍼센트 똑같이 여기 담아지지 않음을요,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물을 주워 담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죄를 지은 우리들은요, 우리가 죄를 지으면요, 이게 수습이 될까요? 우리가 어떻게 될까요? 수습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 하나쯤이야 하고선 짓는 그 죄가요, 나의 가정을요 힘들게 만들고요, 나에가 속한 그 공동체를요 흔들고 있음을요 오늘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나의 죄 때문에 우리 공동체가요 힘들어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요, 나 하나쯤이야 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공동체를 위해서 더욱더 죄를 멀리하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 원합니다. 죄 짓지 않도록 우리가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셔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물은 분명히 주워 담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요, 한 가지 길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분명히 우리가 지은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요, 우리가 아무리 주워 담으려고 해도요, 가까이 하려고 해도요, 어떻게 할 방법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요, 이 관계를 가깝게 만드는 분이 계십니다. 이 죄를 이기시고 우리를 하나님과 붙여주시는 분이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분은 누구십니까? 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우린 분명 죄 때문에 매일매일을요, 고통 속에 살아야 하고, 죄 때문에 전쟁에서 우리는 매일매일 패배해야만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회개하면요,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요 덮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전쟁 속에서 패배 속에서 오늘 살고 계십니까? 그렇다면요, 오늘 우리가 왜 패배했는지를요 분명히 아시길 원합니다. 우리 공동체가 왜 힘든지를요, 왜 내 가정이 힘든지를요 분명히 아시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 원합니다. 내가 욕심내고 내가 숨겨둔 그 죄악 때문이다. 오늘 아간을 통해서 오늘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눈에 좋아 보이는 것을 갖기 위해 욕심내고 거짓되게 살았던 그 모습들은 없으십니까? 오늘 그 죄가요, 나뿐만이 아니라 내 가정도 내 공동체도요 힘들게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 욕심이, 내가 숨겨둔 그 죄악이 우리를 힘들게 함을 오늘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승리는 원하지만 우리가 실패하는 이유 또한요, 죄악에 있음을요 오늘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모든 죄악들을 회개하기만 하면, 기도하기만 하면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해주십니까? 그 죄악을요 덮으시고 멀어졌던 하나님의 관계를 나와 붙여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과 절대 살 수 없는 우리를요 하나님과 살 수 있도록 붙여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우리 아이성에서 패배하였지만 그들이 죄악을 회개하고 나갔을 때 다시 승리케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그처럼 만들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니요 우리는요 죄와 같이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오늘 그 죄악들, 날 실패하게 만들었던, 나 하나쯤이야 라고 생각하게 만들었던 그 욕심들, 그 죄악들, 그 죄악들을요, 오늘 회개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요, 기도해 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우리 아간처럼 우리 그 죄악들을요, 못 박고, 우리 십자가에 못 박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부활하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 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요, 승리하며, 그럴 때 우리는요, 하나님의 관계가 가까워짐을요, 오늘 경험하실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혼자 있을 때는요, 죄악을요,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나와 예수님이 함께 있을 때는요, 그 죄악을요, 해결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아니라 공동체가 됐을 때, 우리가 됐을 때 그 죄악은요, 해결할 수 있음을요, 바라보시기 원합니다. 나일 때는요, 나 혼자 개인일 때는요, 그 죄악을요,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내 안에, 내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넣고 그 이름으로 죄악을 회개하며 내 욕심, 내 아집, 내 고집, 그 죄악들을 회개하고 나가면요, 우리는요, 그 죄악들이 기억되는 자들이 아니라 회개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시 우리 은혜 받는 자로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요 통해서 우리는요, 내가 아닌 공동체가 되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 원합니다. 나일 때는요, 그래요. 우리 실패를 좋아하시는 분은 아마 없으실 것입니다. 그런데 공동체일 때는요, 더욱더 실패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이, 나 혼자일 때는요, 오늘 죄 가운데서 실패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아간이요, 나는 내 영달만을 위해서, 내 욕심만을 위해서 오늘 여리고가 무너졌을 때 자신이 갖고 싶은 것, 자신이 숨길 수 있는 것들을 모두 다 가져갖고 자기 천막 안에 우리 땅을 파고 숨겼습니다. 그랬을 때 그는 분명 혼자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죄는 들어올 수 있고요, 그 공동체는 무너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봄으로 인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자가 되어서 우리가 죄악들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회개하는 자가 된다면요, 그 공동체 안은 안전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나 혼자 있을 때는요, 분명히 죄악 가운데 싸워 이길 수 없지만 내가 예수님과 함께 살 때 그 죄악들은 분명하게 이길 수 있고 해결될 수 있음을요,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아이성은요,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회개하고 갔을 때는요, 아이성은요, 쉽게 넘어갈 수 있는 성이 되어져 버리고 만다라는 것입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순간 그 아이성은요, 더 이상 그들을 괴롭혔던 성이 아니라 쉽게 정복할 수 있는 성으로 바뀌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분명히 이길 수 있는, 승리할 수 있는 사람들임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죄악이 들어와서 우리가 예수님과 우리 따로 떨어져 갖고 우리 살아가면요, 그곳에는 승리가 없고 패배만 있음을요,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제발 이제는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우리 공동체를 세워가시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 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요, 우리 아이성이 아니라 우리 더 큰 성까지도요, 우리 정복하고 우리 승리하며 살아가실 수 있게 되실 것입니다. 오늘 아이성을 정복하고 승리하는 우리 백성들답게 우리 안에 있었던 아간이 취했던 그 욕심, 탐욕들이 있다고 하면요, 그 죄악들이 있다고 하면요, 오늘 주님 앞에 회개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회개함으로 오늘 나가시기 원합니다. 그래서 무너지는 공동체를요, 다시 세우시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길 축원드립니다.